힐링 여신이 결혼한 지도 어, 벌써 구 년이나 됐네요. 결혼기념일 구 주년 선물로 <laughs> 남편 나무늘보씨가 선물로 셀린느 갖고 싶던 미니 트로페 이렇게 선물을 해 주었어요. 어, 언제나 설레는 언박싱입니다. 그쵸? 우리 여자들은 <laughs> 두근두근 언박싱? 음, 아, <laughs> 털털한 힐링 여신은 좀 뭔가를 많이 갖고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카드 지갑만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정말 중요한 것만 간편하게 넣고 후다닥 나가는 편이에요. 그래서 미니백을 좋아하는데 또 힐링 여신이 키도 작고 체구도 작아서 또 왠지 이렇게 조그만 거에 눈길이 가더라고요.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그래서 새로운 미니백을 하나 들고 다녀볼까 하다가 요 미니 트리오페가 눈에 쏙 들어왔는데 어, 백화점에 물건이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너는 내 물건이 아닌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선물을 받게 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. 고마워요. 당신과 내가 만났듯 선을 넣어서 톡 하고 끼워주고요. 힐링 여신 키에 맞게 줄도 조정해 봅니다. <laughs> 조그만 게 이쁘네요. 우리 소율이처럼. <laughs> 파인드카푸어. 어, 이 가방도 제가 엄청 잘 썼거든요. 음, 한동안 이것만 쓰고 다녔는데, 어, 이것보다 더 작아요. <laughs> 어, 나중에 서울의 성수동에 가면, 음, 이 매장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. 되게 단단하고, 어, 휘뚜루마뚜루 막 쓸 수 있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색상도 다양하더라고요. 음, 여기 구경 한번 가보고 싶네요. <laughs> 힐링 여신은 이렇게 딱 간단하게, 어, 팩트, 차키, 립스틱, 카드 이 정도만 갖고 다니거든요. 들어갈까? 오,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네요. 카드 지갑보다 조금 더 커요. <laughs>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서 아마 제일 작은 가방인 것 같네요. 미니미니한 게 너무 예쁜데, 음, 겨울 동안 너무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힐링 여신은 액세서리나 목걸이, 뭐 귀걸이, 팔찌 이런 걸 별로 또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아마 이런, 음, 작은 미니백이 아마 예쁜 포인트가 되어줄 것 같네요. 셀린느 미니 트리오페 언박싱 끝!